국산 육 등급 암말들의 천삼백 미터 경주 서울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삼 번 탑다이아의 출발이 늦었고 사 번 제라퀸이 좋은 출발, 안쪽 일 번 핑크 윈드와 함께 먼저 선두권 공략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 팔 번 매직 사운드가 삼 위로 따라붙고 이 번 하이호 실버가 안쪽 사 위권, 바깥쪽에는 십 번 미스 퀸 플라이가 오 위로 등장해 나옵니다. 한가운데 칠 번 금성 리비어가 육 위로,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구 번 레이디 폭스와 오 번 클레어 골드, 삼 번 탑다이아가 바깥쪽 안쪽에서 따라붙는 십일 번 플라잉 럭키가 최하위입니다. 선두는 사 번 제라퀸과 조제로 기수입니다. 사 번 제라퀸과 조제로 기수가 안쪽 자리 여유든 단독 선두에 팔 번 매직 사운드와 김성현 기수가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 공략해 나서고 이 번 하이호 실버와 이상규 기수가 안쪽 삼 위로 밀려납니다. 십 번 미 머스퀸 플라이와 박현우 기수가 바깥쪽에서 사 위권, 안쪽에는 일 번 핑크 윈드가 오 위로 바짝 따라붙는 가운데 선두는 사 번 제라퀸이 아직까지 안쪽에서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사 번 제라퀸과 조제로 기수 안쪽 선두 지켜내고 있고 십 번 머스퀸 플라이와 박현우 기수가 이 위권까지 등장해 있습니다. 십 번 머스퀸 플라이 박현우 기수 사 번 제라퀸과 조제로 기수를 위협하면서 바깥쪽 격차를 일 마신까지 좁혀내고 있습니다. 사 번 제라퀸과 조제로 기수, 바깥쪽에 십 번 머스퀸 플라이와 박현우 기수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십 번 사 번 두 마리로 바뀌고 삼 위권 다툼에는 삼 번 탑다이아가 종반 삼 위까지 치고 나오면서 십 번 사 번 삼 번 십 번 머스퀸 플라이와 박현우 기수, 그 뒤 사 번 제라퀸과 조제로 기수, 삼 번 탑다이아와 다비도 기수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. 십 번, 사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섰던 국산 육 등급 암말 경주. 서울의 일 경주 십 번 머스퀸 플라이가 결국 직선주로에서 역전에 성공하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. 그 뒤 사 번 제라퀸이 이 위로 밀려났고 삼 번 탑다이아가 삼 위로.